전남시장 군수협의회는 27일 장흥군청에서 임시총회를 개최하고 제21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 제고 담화문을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대통령 궐위에 따라 치러지는 제21대 대통령 선거의 중요성을 호소하고 전남 도민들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 독려를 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전남시장 군수협의회 임시총회는 담양 정철원 신임군수 취임 인사를 시작으로 김영록 전남지사 인사말씀과 김성시장 군수협의회장의 환영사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김영록 전남지사를 비롯 22개 단체장 및 부단체장은 전남도의 투표율 제고를 위한 방안을 논의하고 담화문 발표를 통해 도민 모두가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임시총회를 통해서 저희들의 22개 시장 군수들이 단합된 어떤 의미를 담아서 담화문을 발표해서 좀 더 한 사람이라도 기권함이 없이 국민들의 소중한 그런 권리를 행사함으로써 우리들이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민생경제 회복하고 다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자 하는 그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협의회장 김성 장흥군수는 투표는 단순한 행위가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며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전남도민 여러분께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제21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는 5월 29일부터 5월 30일까지 양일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본투표는 6월 3일 화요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